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자, 수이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수이코인 지금 바닥권에서 무려 900원까지 올랐습니다. 600원대에서 벌써 900원까지 50% 정도의 수익을 지금 거두고 있겠네요. 자, 엄청난 하방 추세 이어지다가 이번 달 들어가지고 폭발적인 상승을 이뤄준 첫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같은 경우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었는데, 자, 이렇게 생각보다 상승폭이 굉장히 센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월봉 차트 보고 계시는데 한번 주봉 차트도 같이 보실게요. 제가 항상 차트 보고 말씀드릴 때 월봉 차트, 그리고 주봉 차트, 그리고 일봉, 그리고 시간봉 이렇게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왜? 이게 더욱더 큰 추세이기 때문에 이러한 큰 추세가 하방 추세일 경우에는 큰 틀에서 하방 추세를 면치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자, 이러한 큰 추세가 상방일 경우에는 일봉상 조금 눌려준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눌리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큰 흐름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수이 같은 경우 월봉상 하락하다가 지금 처음 강하게 재반등 한번 해주고 있구나라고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 지지저항도 한번 같이 보신다면 요 라인대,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 매물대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대 같이 보실 수가 있겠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조금 딥하게 보시면 매물대가 좀 있죠. 자, 1000원대, 1000원대에 좀 매물대가 좀 강력하게 걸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1000원대 매물 소화를 어떻게 해줄지가 우선 월봉상 보면은 조금 더 관건이라 하겠습니다. 다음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하방 추세 그리고 있었죠. 그러고 있다가 바닥 한번 잡아주고 지금 채널상 이런 하단 추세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을 거예요. 그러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깨지지 않았고 기간 조정상 저점의 하락폭도 조금 조금씩 줄어들면서 한번 밑꼬리 살짝 달아주고 올라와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역헤드앤숄더 모양 지금 살짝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러한 일봉상, 그러한 주봉상 7일선, 주봉상 7일선도 지금 살짝 탔고 4일선도 타고 올라가주는 모습입니다. 즉 주봉상 봤을 때도 굉장히 상승 탄력 추세 굉장히 잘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850원부터 950원 요 사이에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가득한 걸로 봤을 때, 자, 요러한 매물대를 어떻게 잘 해결해 주는지가 앞으로 추가적인 하단 박스권을 벗어나서 상단 박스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문득 제가 이제 수익 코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코인들을 많이 분석드리다 보니까 이번 폭등장에 있어서는 자, 신규 코인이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요. 자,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5천만 원을 오늘 돌파했거든요. 얼마 전에 이렇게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이런 박스권 한번 뚫어주니까 그 밑으로 깨지지도 않죠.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주봉상 4일선 계속해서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7일선도 올라오고 있고 주봉상 30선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즉 상방 추세를 제대로 탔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8,000원대가 전고점 라인대인데 드디어 요 8,000원대부터 지금 3,000원대까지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야, 언제 오나 이제 끝났다 이렇게 하셨는데 어느새 지금 5,000원까지 왔다. 이제 상방 추세가 계속 열려있다라고 보이는 거죠. 이 추세가 위아래 휩써주면서 흔들리고 깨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거래량이 생각보다 탄탄하다. 거의 밑바닥 저점에서 미친 틈에 일어났을 때 그 거래량과 맞먹을 정도로 탄탄한 거래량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추세적으로, 재료적으로 SEC 같은 경우도 이번에 어떻게든 비트코인 현물을 통과시킬 것 같고, 블랙록이라든가 다양한 자산운용사도 더 이상 두고만 볼 수는 없다라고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방향성은 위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대세적인 흐름이 위를 가리키고 있다면 최근에 상장한 아무래도 이제 막 돈을 쏟아부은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밑바닥에 있는 물량 최대한 올려서 제대로 한번 해먹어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모양들이 이번에만 나타나느냐? 절대 아닙니다. 신규 코인 같은 경우 비트코인 불장 때 밑바닥 물량들 싹 다 끌어 모아가지고 고점대까지 역대급 쌍봉 만들어가지고 밑으로 쭉 내리깐 코인 얼마나 많습니까? 대표적으로 썸띵코인 보세요. 썸띵코인 상장하고 나서 밑으로 쭉 가라앉다가 자, 비트코인 대상승기 때 그거 같이 시세 바람 불어가지고 어마어마한 폭등 상세 한번 먹고 나서 다시 밑으로 빠지고 다시 한번 또 먹는다는 거죠. 첫 번째 대파동 먹는 게 제일 좋고요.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다시 재반등 요 파동만 먹어도 우리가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왜? 30원짜리가 200원, 6배입니다. 6배. 심지어 요건 30원짜리가 360원, 10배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수이코인 같은 경우 2,000원까지 갔었거든요. 2,000원짜리가 지금 600원까지 내려앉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겨우 50%밖에 안 왔다. 그렇다면 비트코인 대불장이 오면 어떻게 될까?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정말 추세매매 정말 잘 하셔야겠는데요. 자, 일봉 차트 보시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 들어가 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은 요 파란색 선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무슨 선입니까? 31선이죠. 자, 주식으로 치자면 21선, 한 달선입니다. 한 달선. 그래서 이런 한 달선을 잘 올라타는 게 중요한데, 올라탈 때 거래량이 터졌다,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줬다, 자, 진짜 가겠다는 찐일 확률 95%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부터 조금 조금씩 모아나가고, 바로 다음 라인 7일선 올라탄다고 하면 추세는 이어진다. 하지만 전에 있던 고점에 있는 매물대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지고 빠지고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단 이평선이 31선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올라가주고 있는 모양새죠. 즉 추세를 탔고 전에 있는 고점까지 뚫어 넘어줬어요. 근데 거래량도 터져주고 있다. 너무나 고무적이죠. 추세를 탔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렇다면 다음 목표가들, 지지저항 라인들 잘 보시면서 폭등 시세 일어나는지 우리가 그런 부분들 지켜봐야겠는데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 특히나 너무나 안전한 구간이라 봐요. 세력의 구간인데, 제가 이런 부분부터 추가적인 상승 시그널 나오면 제가 타이밍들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세력의 매집가 어디까지 돼 있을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앞으로 어디서 더 사면 좋을지, 그리고 매도가 어디서 매도하면 좋을지, 1차적인, 2차적인 매수 매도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